그래. <laughs> 다시. 아이고 참나. 어디서 따긴 어디서 따 버섯나무에서 땄지. <laughs> 뭐라 그러?
아줌마도 요거 밑게 가지고 된장 끓이 잡사.
어? 근데 씻었어.
밑게 가져가서.
된장 버섯 국거리 잡사도 돼. 근데 이게 비가 이렇게 자주 오니까 이 버섯이 그만 시커매져요. 이러니까 버섯 하는 사람이 비가 오면 안 된다 그러는구만.
아,
아유 피자마자 시커매졌다가 이게.
비 와도 비 와서라 그거 샘물 샘물
아이 비가 와서 이래. 여봐요 요.
딸 때는 하였어.
주는 거보다
하였는데 씻으니까 그러지.
아니 이래. 그게 비 이 여기 있잖아요. 여기 필 때 여러분 여기 하얘야 돼. 요 버섯이.
샘물 주는 거보다 이게 빗물 맞고 더 잘 큰단데.
아니 더 잘 커도 더 잘 컸으니까 쓸데없이 비가 올게 이게 시커 요래야 된다니까. 근데 봐요 이 시커멓잖아요.
아,
비가 와서 그래.
어, 그건 모르고.
그래도 영 껍데기는 이래도 속은 하얀데 이래갖고
그래도 이거 이래 장만해 놓으면 내주 국 끓이는데 안 되라도 영은 맛있어. 잘해 먹어봐.
아이고 내가 요 솔솔 수돗물에 받아가 아유 씻어놓으니까 그래도 하얗네요.
그렇지.
이래갖고 건조기에 말라야 돼. 날씨가 이래가지고
그래. 건조기 말려놓으면 더 좋지.
건조기 안 말르면 못 먹어요. 아 그리고 요즘은 황사가 또 오늘 많이 온대.
우-
아유 속은 하얗네.
우리도 뒤안에 좀
아니 이거를 한번 해놓으니까 한 3년은 먹겠네. 한 3, 4년은 뭐 나와.
한 해, 한 해 1년을 꼬박 안 나대.
안 나대요.
그래. 안 나고 이제 한 해를 지내있겠네. 조만큼 조만큼.
이게 버섯 종균이 <clears throat> 나무가 먹어야 돼.
나무도 또 가는 걸 해놔가지고.
그래가지고 한 해 지내면 이제 거기 퍼져서 나.
그래, 그런 길에.
그 버섯 하는 사람도 이거 막 두드린대잖아요. 아니 버섯 이런 거는요.
아, 버섯,
아 요런 거는 크지도 않았는데 요리 새카매진다 그게.
그 버섯 나무를 뭐 두드린다 그대. 두드린다 그러는데 뭐 쩌나 쪼마끔 사나는 거 뭐 어느 뭐.
좀하고 좀하고 소환은
아, <laughs> 이거를 밀가루 짚풀고 돼지고기 좀 넣고 그 대파 좀 건직하게 썰어 가지고 넣어 가지고 멀국 끓여 놓으면 진짜 맛있는데 이거.
그래 맛있어.
경상도 사람이래야 멀국을 알지. 다른 사람은 멀국도 모르. 나도 처음에 멀국이라 그래. 멀국이 도대체 알면
아침에도 멀국 몰래.
멀국 멀국 뭐 그게 잘 마이끼리 먹기나 해도 알긴 하.
알지. 아이 봐요. 요런 거는 이 정품이라니까. 그런데 이렇게 시커매졌어.
내 어릴 때에도 이거 뭐 동네 풀베기하고 부역하고 이러면은 멀국이 제일 좋은 음식이었잖아요.
아,
그때 뭐 고기가 흔했는가 뭐.
근데 멀국을 내가 가만히 생각해 볼게. 돼지고기는 많이 살라고 돈도 없고 돼지고기 한 덩어리 오면은 그거 먹으면은 두 사람도 못 먹는 거를 끓여 놓으면 열 사람도 더 먹자.
그렇지. 그래, 그래.
<laughs>
맞아. 그 말은 맞아.
그래가지고 그다가 밀가루 풀고 파 같은 거 넣고 야채 나물 넣고 그래 끓이면 양이 많이 늘어나라고 해 먹었던 음식인데 요런 건 봐요.
그래. 맞아. 많이, 많이 늘어나고 맛도 있고. 그래, 고래야지.
요래야 되는데 요래야 되는데.
어때야 돼?
아, 요래 색깔이 요래야 돼.
그래.
요래야
그래야 돼.
아, 그래, 그래, 맞아.
되는데 비가 많이 오니까 봐. 요래도 요렇잖아.
아,
여기 하공가 뭐 여기 A급이라 그럴게. A급도 요래 새까맣다니까 요래 하얘야지.
그 고기 지금 고려야 되잖아요.
그럼 비가 와서 그래.
A급이잖아, 그게.
아니 버섯도 딸라면 좀 깨끗한 거 따와. 이 시커먼 거 따오지 말고.
아씨, 깨끗해. 지가 깨끗해야 되지.
아니 지가 깨끗하잖아.
그럼 자네 손도 안 대는 뭐지?
날만 나무래지.
아니 저는 이런 거 진짜 솔직히 안 따와요. 언제 어디 있는지 몰라. 그래 아유 본인은 이거 따는데 잠깐이지만 난 이거 하려고 하면 2시간을 해야 돼.
맞아. 맞아.
이거 오늘도 지금 저 어제 전기가 안 돼가지고 호박 씌워놓고 물도 못 주고 와가지고 그거 하러 가야 되는데 글쎄 아니 오늘이 지내면 진짜 이거 안 될 것 같아. 그래갖고요 아침에 봐요 요 버섯이 요래야 된다 이게.
그래. 아주 할 일을. 응. 아니, 그건 너무 자잖아.
아이고 요게 그래 비싼 거 요게 맛있는 버섯이래 봐요 요 요래야 되는데 비가 안 오니까요. 비가 안 오면 요래야 되는데 이래 시커멓게 이게 보기가요.
응, 그래.
그래도
그나마 뭐 쌀은 마르면 국에 들어가면 똑같아.
썰어 놓을 게 이쁘네.
그래.
아이고 그래가지고
저래 말려놓으면 얼마나 좋으노.
그래 이래가지고요 아침에 싹 씻어가지고 요래 이제 말라놓고 건조기 갖다 말라야지.
어.
아침에 한 서너 개 줘. 다 썰지 말고.
아,
아이고 요 있네요.
그래, 아이, 대본 줘.
우리도 있어. 우리도요. 우리 법 저기 우리 따먹은 건데 있어.
있어. 아니 버섯도 벌레가 먹었나 보다요.
아.
응, 버섯도 벌레가 있나 보네.
아직까지는 별로 없을 텐데.
요 봐요. 요 먹었는 흔적이잖아. 요 봐.
음.
달팽이지, 달팽이.
아유 달팽이나 마거나 먹었대.
음.
난 안 먹었거든.
버섯에 달팽이들이 많이 붙어.
난 안 먹거든.
이게 국에 들어봐라 안 먹는가.
그렇지. <laughs> 짝짝, 입에 짝짝 들어붙지.
그러면
아니 이래 놓으니까 육수 낼 때도 좋고 국 끓일 때도 좋고 이래 한 번씩.
그렇지. 그래. 저를 바짝 말려놓으면 얼마나 좋으노. 변질 안 되고.
이제 온 1년은 올 1년 먹을 건 될 것 같아.
그렇게.
온 1년은 먹어야 안 사 먹어도 돼. 아이고 글쎄 요런 것도 글쎄 비가 안 왔으면 얼마나 색깔이 이쁘긴데 이게 뭐래 그래.
아, 그래도 맘만 좋으면 돼.
아이고 참.
맛만 좋으면 돼.
맘만 좋으면 돼요. 요런 것도 얼마나 이쁘게.
<laughs>
맘만 좋으면 되지 뭐 어디 갖다 팔아먹나 뭐.
아 요런 것도 요 이쁜데 아이고 그래도 아니 왜 이쁜 걸 먹어야지.
어디 갖다 팔아먹나 뭐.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